이걸 먹을 거예요. Cheers. 어, 진짜 소다 맛나요. 아, 이거 불편하니까 에이에스엠알 뺄게요. 난 딸기 진심이니까. 겁나 맛없네. 음. 딸기가 탱글탱글해요. 제일 기대됐던 거. 아씨. 으. 이것도 딸랑 한 모금씩밖에 못 먹어. 아껴 먹어야 해. 아껴 먹지 말라는데 우리 엄마 아빠 아끼다 또 낸대요. 응. 전 진짜 팥 싸서 이렇게 했거든요. 진짜 팥이야. 음, 맛없다. 진실하게 말할게요. 맛없어요. 그 중에 이거 두 개가 최고다. 음, 너무 조합이 너무 음, 음. 일단 다 먹을게요.